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속의 백만송이에요. 저는 오늘 북한산 숨은벽 코스에 왔는데요. 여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코스 중 하나인데 오늘은 실패했어요. 그 이유도 찬찬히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 북한산 함께 가요. 고고!
산행은 밤골공원 지킴터에서 시작합니다. 차량 진입이나 주차가 어려운 편이니 참고하세요.
여기서 오늘 산행 코스 간단히 보고 갈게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에서는 백운대를 먼저 올라서 일출을 보고 숨은벽으로 하산을 한 기억이 있는데요. 오늘은 반대로 밤골공원 지킴터에서 숨은벽을 지나서 올라갈 예정이고요. 여기에서 상황을 보고 백운대를 갈지 원점회귀를 할지 정할 예정이에요. 근데 백운대에서 다시 밤골공원 지킴터까지는 택시로 40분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고민이 되긴 합니다. 밤골공원 지킴터에서 소요시간 편도 2시간 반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어려움이라고 되어 있는 코스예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조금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쉬엄쉬엄 한번 올라보도록 할게요. 여기 올라가는 길은 밤골공원 밤골 계곡으로 올라가는 길이 또 있고 이 사기막으로 올라가는 방향이 있는데 그러면 올라가 볼게요. 고고! 오늘 방문한 북한산은 단위 면적당 방문 인구가 가장 많아서 기네스에 등재가 됐을 정도로 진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산인데요. 저도 사실 너 어느 산이 제일 좋았어? 라는 질문을 받으면 엄청 고민이 되긴 하는데 그중에 항상 북한산이 생각이 나요. 그중에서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코스가 숨은벽 능선 코스인데요. 원래 이 코스는 1970년도쯤에 이 숨은벽이라는 이름이 붙어졌는데 숨어 있어서 웬만하면 이 벽의 능선이 보이지가 않아서 이런 이름이 붙었고 그래서 이렇게 인기를 얻은 지는 비교적 최근이라고 해요. 난도는 좀 힘든 편이지만 쉬엄쉬엄 올라가 볼게요. 꼬고.
밤골 계곡으로 오르는 초입은 완만한 산길이 이어져요. 계곡에서 물놀이하는 인파도 많이 볼 수 있었는데 생각보다 사람은 적더라고요.
지금 밤골공원 지킴터 입구에서 0.7km 정도 왔고요. 여기까지 오는 길은 계곡이 쭉 이어져서 시원한 소리가 나지만 너무너무 습하고요. 길은 힘든 편은 아니었어요. 저는 예전에는 저 반대쪽에 능선길로다가 하산을 했었는데 그 길도 굉장히 아름다웠었거든요. 근데 지금 딱 여름에 맞게 이 밤골 계곡으로 오니까 와, 진짜 서울, 경기, 이 수도권에도 이쁘고 깨끗하고 맑은 계곡들이 정말 많구나. 진짜 짱이야. <laughs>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르고 있습니다. 덥지만 조금 더 힘을 내서 올라가 볼게요. 고고! 진짜 너무 시원해 보이죠? 저는 숨은벽까지 쭉 올라가 볼게요. 지금 밤골공원에서 1.4km 왔습니다. 여기서는 갈림표가 계곡으로 가는 방향 그리고 바로 올라가는 방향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둘 다 똑같이 백운대 2.7km라고 적혀 있어요. 이러면 정말 난감하죠. 방향을 선택을 하거나 거리가 짧은 걸 선택을 하거나 할 텐데 똑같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백운대는 여기에서 약간 대각선으로 있어요. 이 옆으로 가서 올라가도 여기서 쭉 가서 가도 똑같은데 우리가 갈 곳은 숨은벽이기 때문에 이 길로 계곡을 거치지 않고 쭉 직진을 해서 올라가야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길이 험하다고 해요. 제 기억에도 아, 숨은벽 되게 험했는데 왜 이렇게 지금 자꾸 완만하지? 라고 했는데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하네요. 긴장하고 올라가 볼게요. 이제 숨은벽까지는 얼마 안 남았어요. 고고! 지금 이제 산행한 지 1시간 10분 정도 지났는데요. 옆에 능선이 슬슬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니 근데 날씨가 갑자기 음산해져가지고 이거 뭐지? 얼른 가볼게요. 무서운데? 지금 숨은벽 능선에 거의 다 와갈수록 바람이 엄청 불고 날도 갑자기 흐려지는 것 같고 또 여기서 신호가 안 터져요. 그래서 올라가는 중간중간마다 계속 위치 표시표를 찍어두면서 가고 있거든요. 조심히 올라가 볼게요. 아, 너무 고민됩니다. 여기로 내려가도 가파르고 백운대 쪽으로 또 넘어간다고 하면 다시 차로 돌아오는데 또 한참이고 일단 올라가 볼게요.
지금 이제 한 2시간 정도 산행을 했고요. 이 옆에는 바로 해골바위, 그리고 여기는 도봉산과 함께 능선이 쫙 조망돼요. 아마 저 바로 뒤가 숨은벽 같은데 운치 있다. 너무 멋있어요. 저게 해골바위라고 하는데 위에서는 더 잘 보이겠죠? 이게 아니냐고.
인수봉, 숨은벽, 백운대가 차례로 보이는데요. 날 좋은 날은 정말 아름다운데 이날은 서 있기도 힘들 정도로 바람이 불었어요. 그래서 느꼈죠. 하산을 해야 되는구나.
지금 이제 좀 잠잠한 구간에 왔는데도 바람이 너무 심해서 멘트가 들어갈지 이제 숨은벽은 더 진입하면 옆에 낭떠러지이기도 하고 근데 정상 부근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거든요. 그래서 좀 위험할 것 같다는 판단이 들어서 오늘은 여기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북한산 백운대 갔던 또 영상, 숨은벽 갔던 영상들 또 있으니까 자세한 코스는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영상은 아마도 이렇게 산행할 때 예측 불허한 여름 날씨를 조심하자 하는 교훈에 좀 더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지 몰랐거든요. 사실 저도 장마 때문에 한 2주 동안 산행을 못했어요. 그래서 엄청 기대하고 왔는데 진짜 오늘은 좀 슬픕니다. 다른 날은 야 이런 날도 있지 하는데 숨은벽은 워낙에 기대도 했었고 또 내가 괜히 욕심부려서 아예 오늘 산행 하루가 다 망쳤구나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장마 후에 왜 이런 코스를 골랐을까라는 스스로에 대한 그런 너무 생각이 짧았다 이런 생각이 겹쳐가지고 기분이 썩 좋지만은 않네요. 그래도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오늘은 하산을 하도록 하고요. 그러면 조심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고고!
딱 그 숨은벽까지만 바람이 엄청 불었고 또 아까 여기 계곡 쪽으로 내려오니까 바람이 완전 잔잔해요. 오늘 이 폭포와 계곡으로 아쉬움을 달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예쁘죠? 제가 다녔던 산에 있는 폭포와 계곡 중에 진짜 손에 꼽게 너무 색도 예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야, 근데 여기는 이렇게 입구만 들어갔는데 엄청 깊어요. 진짜 아까 저 앞에서 수영하시던 분들도 발이 안 닿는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저는 무섭기 때문에 이 앞에만 있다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와, 너무 좋다.
이렇게 아쉬운 마음을 안고 하산을 마쳤는데요. 마이크가 꺼져 있었더라고요. 프로 유튜버의 길은 멀고도 험한 것 같습니다. 어설픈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산행에서 만나요. 안녕!